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유월 득점권 삼 할 삼 푼 삼 리 홈런의 칠 타점. 유월의 뜨거운 전준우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삼 루 주자 고승민의 득점, 전준우의 적시타. 롯데자이언츠가 다시 리드를 쟁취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자, 볼이 되는 과정을 보면 초구, 이 구 낮은 쪽, 또 어, 세 번째에 공을 던졌을 때는 스윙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다시 낮은 쪽 볼이었어요. 이렇게 되면 타자는 의도적으로 여기보다 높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정확히 지금 걸렸습니다.
예. 후배들의 주부장 속에서도 철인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는 전준우. 유월의 쾌조의 타격감을 계속 이어가면서 팀에게 리드를 안기는 타점을 신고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한 점 차.
자, 시즌 초반에는 칠 번 타자 또 육 번 타자 타순에서 시작을 했는데 결국은 이 팀의 이 중심 타선에서 전준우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음, 그렇죠. 예.